반갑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작은 임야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각종 임산물 재배에 적합한 임야로 1000만원대의 비교적 소액에 나온 임야입니다. 소재지는 전라남도 광양시 진상면 금이리입니다. 광양시청에서 차로 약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하동군하고도 가까워가지고 하동군청에서도 차로 20분이면 현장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. 마을 끝자락에서 400m가량 뒤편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임야의 전체 면적은 약 840평입니다. 840평. 지적도상 도로는 없는 맹지입니다. 구거를 접하고 있는데 차가 바로 앞에까지는 올라갑니다. 산 위에까지는 못 가도 산 바로 앞에까지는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. 용도지역은 전체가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입니다. 산 바로 앞쪽으로 물이 조금 흐르는 작은 개울도 접하고 있습니다. 경사도는 상당히 좀 있는 편인데 전체적인 경사도가 한 27도 정도 됩니다. 눈으로 딱 봐도 경사는 제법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지만 위로 걸어 올라가는 게 좀 잘 돼 있어 가지고 산에 진입하기는 아주 편리합니다. 개발 행위는 힘든 산이고 각종 임산물 재배에 적합한 임야입니다. 주수종은 밤나무인데 현재는 나무가 없고 벌목이 되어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. 영상에 보시면은 오른편에 보면 나무가 좀 심어져 있고 햇빛 들어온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본임야가 아니고 그 옆에 응달이 시작되는 부분부터 해가지고 왼편으로 본임야입니다. 그게 대략적인 경계선입니다. 임야의 방향은 북향으로 좀 아쉽습니다. 밤나무나 두릅 아니면 산마늘 등 재배에 적합하고 비교적 소액으로 임야 직불금 신청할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매물입니다. 직불금 신청해가지고 뭐 한 백몇십만원만 받더라도 몇 년이면 거의 임야 가격을 뽑으니까 상당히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전체 매매금액 1,500만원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